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약 40년 전 게임기를 볼게요. 게임기를 보기 전 간단히 매뉴얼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본어로 되었으니 쭉쭉 넘길게요. 각 부분에 명칭이 나와 있습니다. 쭉쭉 스킵. 윗공간이 비어 있어야 점프가 가능하죠. 그리고 상단 화면에는 스위치 조작도 필요합니다. 또 상단 화면에서 총 4개의 갈고리를 빼줘야 합니다. 쭉쭉 스킵합니다. 쇼와 57년, 일본으로 1982년입니다. 그리고 판매처 직인도 찍혀 있습니다. gamewatch 동키콩입니다. 최초의 멀티 스크린이죠. 뒷면을 간단히 볼게요. 모델명 DK52, 닌텐도 1982년 적혀 있습니다. 순전지 2개로 동작을 합니다. 전지 2개를 넣어줍니다. 준비 완료! 이제 열어볼까요? 상단에는 동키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닌텐도의 십자키가 최초로 사용된 게임기죠. 그리고 닌텐도 점프 버튼과 게임 A, B 그리고 타임 버튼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넣으면 전체 화면이 보입니다. 게임 스타트. 장애물을 점프하고 피해서 상단 화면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상단에 올라가서 크레인 스위치를 켜고 오른쪽 크레인을 타고 동키콩이 있는 발판 갈고리를 빼야 됩니다. 총 4개를 빼야 발판이 무너집니다. 쿵! 이렇게 반복 플레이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